고패질하고 나왔는데 한 마리 나오네요. 아, 이게 준비도 안 됐는데 나와버리네. 이쁩니다. 환수했습니다. 집에서 딱 한 15분? 15분 거리인데 집 근처에 둠벙에 나왔습니다. 둠벙 비슷한 데인데 나왔는데 여기서 낚시를 안 해봐가지고 고기가 어떻게 확신이 안 서가지고 일단 세 대만 깔았습니다. 세 대 깔은 와중에 7치 한 마리 나왔네요. 7치. 한 마리만 더 나오면은 낚싯대를 더 펴보고, 그렇지 않으면은 오전까지만 여기서 해보고, 조금 늦게 왔어요. 한 9시 넘어서 와가지고 한 12시까지만 하고 오후 시간에는 저쪽 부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침에 와가지고 저 갈대 쪽에 구멍을 뚫어 봤는데 수심이 한 60, 70 정도밖에 안 나와가지고 중앙부로 옮겼습니다. 중앙부에는 한 메다 20 정도, 말풀도 조금 올라오는 것 같고 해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어떻게 고기 구경을 할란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저 한 분 오셨는데 저분은 저 안쪽에 완전 부들밭 깍 찌른 데로 들어갔네요. 어떻게 될란지. 오늘 쉬는 날인데 집에 있기는 깝깝하고 조금 멀리 가기도 뭐하고 검단수로도 뭐 고기도 안 나온다 그러고 해서 생각나서 이쪽으로 왔습니다.
월척이 나왔다는데. 입질을 해주면은 몇 대 더 피고, 계속 입질이 없으면은 이걸로 하다가 철수하겠습니다. 네 대만 피고 하다가. 아유, 뭐 아까 뭐 바람도 불고 저거 해가지고 눈도 오고 막 이래가지고, 아씨, 너무 힘들어졌어요. 얼음 낚시가. 한 3시까지는 해보겠습니다. 3시까지. 어우, 골프질 한번 하고 지렁이도 갈아줬으니까 어떻게 뭐 한 번은 입질하겠죠. 해는 이제 나오는데 입질을 해줄란지 기다려봐야죠. 여기는 다시 맨바닥으로 왔습니다. 맨바닥으로. 수심은 비슷하고 메다 20 정도 나옵니다. 메다 20. 오, 뭐야, 아씨.
올려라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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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참 잔챙이네. 잔챙이라도 한 마리 잡았어요. 이야, 이쁘긴 이쁜데 찌 올리는 거 그래도 한번 봤습니다. 다행이지, 다행이지. 철수합니다. 애기들 두 마리 집으로 보내주고 철수합니다. 가라. 그렇지. 가라. 가. 그렇지.